말씀을 먹어라 채널 시청자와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청주교구 박승호 아우구스티노 신부입니다. 오늘 말씀을 먹어라 진행 순서 안내드립니다. 먼저 시작기도로 출발을 하고요. 말씀 읽기, 말씀 돋보기, 묵상 안내, 그리고 마침 기도의 순서로 진행되겠습니다. 시작기도 함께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바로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이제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될 복음 말씀은 마태오복음 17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는데 그분의 얼굴은 해처럼 빛나고 그분의 옷은 비처럼 하얘졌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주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덮었다. 그리고 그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났다. 이 소리를 들은 제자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채 몹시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 다가오시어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일어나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눈을 들어보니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하고 명령하셨다. 네, 이렇게 우리 말씀 함께 읽었고요. 이제 말씀 돋보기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크게 바라보기인데요. 오늘 함께 읽은 이 복음 말씀의 핵심 사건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예수님의 거룩한 변모일 겁니다. 우리가 묵주기도 빛의 신비 제4단에서 묵상하던 내용이죠. 그러면 우리 교우분들께서는 오늘 복음 말씀의 내용을 머리와 마음에 어떻게 그리고 새기셨습니까? 지금부터 세 장의 성화를 보여드릴 텐데요.
우리 교우분들께서 마음과 머리로 그린 그 이미지들과 일치하는지 한번 보고 이야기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처음에 볼 성화인데요. 예수님께서 마치 승천하시는 모습으로 흰 옷을 입고 공중에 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왼편과 오른편으로는 엘리야와 모세의 모습이 보이고 있죠. 밑에 제자들은 땅에 엎드린 채 고개를 숙이고 있는가 하면 예수님의 빛에 눈을 가린 채 예수님을 우러러보는 그러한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다음 성화 역시 비슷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예수님은 엄청난 후광과 광채로 둘러싸여 계시고요. 흰 옷을 입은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 옆으로는 역시 모세와 엘리야가 각각 옷을 입고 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 제자들이 땅에 엎드린 채로 역시 예수님의 너무나 큰 빛에 눈을 가린 채 예수님을 우러러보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 세 번째 그림은 조금 다릅니다. 일단 예수님의 발이 땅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후광이나 광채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림의 전체적인 구도도 이전에 보던 예수님을 중심으로 예수님께 많이 집중되어 있는 모습과는 달리 뭔가 전체적인 이미지를 표현하고 있고 분위기도 밝기보다는 예수님만 희게 빛난 채 나머지는 약간 우중충하고 어두운 느낌을 주죠. 그리고 어떤 아주 성스러운 후광이나 광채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인간적으로 표현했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예수님의 변모를 이렇게도 그릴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 교우분들께서는 이 세 장의 성화들 중 어떤 것이 가장 마음에 남으십니까? 또 여러분들께서는 평소 예수님의 변모에 대해서 어떻게 상상하고 계셨나요? 이 세 장의 그림과 어떤 점이 일치하는지 잘 돌아보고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글로 된 말씀을 읽고 발음해보고 새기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요. 제가 지난 시간에부터 소개해드린 건 우리가 머리와 마음으로 상상했던 복음의 장면들을 작가의 힘을 빌려 표현된 하나의 성화 작품들을 통해서 보는 것도 말씀을 굉장히 입체적으로 보고 다각도로 생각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는 거죠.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교회의 소중한 유산들, 문화유산들 많이 찾아보시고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할 작업은 복음 말씀을 약 두 절의 단위로 구분해 놓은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곧 약간 크게 바라보면서 요약을 한 내용인데요. 먼저 1절과 2절을 바라보면 예수님과 세 명의 제자들이 산에 오르는 이야기와 예수님께서 변모하시는 장면을 간략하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3절과 4절에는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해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기 시작하고요. 그걸 바라본 제자들은 감탄하고 감동합니다. 그래서 제자를 대표하는 베드로가 그 산에 머물 것을 예수님께 제안하는 모습이 담겨 있죠. 이어지는 5절과 6절에는 구름이 제자들을 덮습니다. 그리고 그 구름 안에서 제자들은 하느님의 현존을 체험합니다. 구름 속에서 들리는 소리에 제자들은 그만 두려움에 빠지고 맙니다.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채 하느님의 초월적인 현존을 마주한 인간이 어떤 충격과 두려움에 사로잡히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7절부터 9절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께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의 그 한가운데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눈을 들어 당신을 볼 것을 명령하시고 그들을 두려움에서 해방시키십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을 다시 데리고 산 아래로 내려가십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당신의 부활 이전까지 그들이 지금 보고 체험한 것들을 말하지 말라고 침묵을 명령하시는 내용이 담겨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부터 말씀을 조금 더 작게 바라보면서 구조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우선 앞에 보이는 그림은요, 제가 오늘 복음을 읽고 묵상하면서 바라보았던 복음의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문학작품의 구조와도 동일한 형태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요약한 내용을 바탕으로 생각하면 좋겠는데요. 1절과 2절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산을 오르고 변모하시는 모습을 어떤 큰 감정의 표현이나 동요 없이 서술하고 있습니다. 발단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3절과 4절을 보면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제자들의 관심이 고조됩니다. 점점 바라보는 눈도 커지고 마음을 표현하기에 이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 베드로가 초막을 제안하는 장면이라고 하겠죠. 상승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 절정입니다. 절정은 바로 제자들 위로 구름이 덮이며 제자들이 구름 속에서 하느님의 목소리를 듣고 하느님의 현존을 체험하는 장면이라고 하겠죠. 따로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그들이 절정의 상황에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정의 상황에서 제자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두려움에 사로잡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채 차마 하느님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내용을 생각할 때 바로 이 절정의 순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들의 두려움 한가운데로 말이죠. 그러면서 그들에게 두려움에서 벗어날 것을 요청하고 그 두려움에서 건져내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산을 내려가게 됩니다. 그들의 두려움 역시 예수님과 함께 감소하고 그들이 서 있는 위치 또한 산 위에서 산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침묵을 명령하시고 그 침묵 이후에 제자들이 만나야 할 것은 그들이 늘상 만나왔던 예수님을 찾는 수많은 어려운 이웃들이었습니다. 이 앞에 있는 그림이 보이듯 우리의 신앙생활 여정을 오늘 복음에서 본 바와 같이 산을 오르는 것이라 표현한다면 우리는 결코 그 정상에 머무를 수만은 없습니다. 다시금 그 정상에서 체험한 소중한 그러한 경험들을 바탕으로 산을 내려와서 다시 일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산을 오르는 이유를 단순히 정상에 오르기 위함만이 아니라 정상에서 잘 내려와서 더 행복한 일상을 영위하기 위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의 신앙 여정 역시 마찬가지일 겁니다. 앞에 보이는 것처럼 우리는 제2수요일에 제를 받는 예식과 함께 사순시기를 시작하였습니다. 교황님께서도 제를 받고 계시죠. 우리는 이 제2 예식 중에 사람아 너는 먼지이니 먼지로 돌아갈 것을 생각하여라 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만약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뭔가 나만을 채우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는 정상에만 머물려는 마음을 갖고 있다면 어쩌면 우리는 이 제를 얻는 예식 때 들었던 먼지로 돌아갈 것, 곧 하느님께 모든 것을 돌려드려야 하고 이웃을 위해 사랑으로 표현해야 할 많은 것들을 그저 내 안에만 가두어 놓고 사는 게 아닌가 하고 돌아보게 됩니다. 하느님의 현존을 체험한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다시금 이웃들을 향해 내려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미사를 통해 늘 파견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역시 이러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한 가지 실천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사순시기 동안 계획을 세운 게 있다면 그 중에 주님과 이웃을 섬기기 위해 마련한 것은 무엇인지 명확하게 기록하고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내가 실천하지 않았다면 단순히 어떤 나와 관련된, 예를 들어 무슨 금연을 한다, 또는 소비를 줄인다, 또는 나쁜 습관을 고치는 데만 혈안이 될 것이 아니라 그거를 통해서 정말 내가 하느님과 이웃을 위해 내려가는 삶, 낮아지는 삶을 살고 있는지 잘 관찰해 보면 좋겠습니다. 마침 기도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당신 말씀은 제 발의 등불, 저의 길의 빛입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